이번 시간에는 시조 작품 한 작품 소개합니다. 고려 말의 이존오의 작품인데요. 구름이 무심탄 말이라는 평시조 한 편 소개합니다. 간단하게 작품 이해 살펴봅니다. 이 작품은 고려 말 공민왕의 총애를 입어 진평후라는 관직을 받고 나라를 어지럽힌 승려 신돈을 풍자한 작품입니다. 작가인 이존오는 신돈의 횡포를 보고 이것을 탄핵하다가 왕의 노여움을 사서 좌천되기도 합니다. 공주로 내려와 은둔 생활을 하던 중에 서른한 살의 나이로 사망하는데 이존오가 죽은 지 석 달 만에 신돈이 주살됩니다. 신돈이 처형당하자 왕이 그의 충성심을 생각하여 성균 대사성으로 추증합니다. 추증이란 나라에 공로가 있는 벼슬아치가 죽은 뒤에 품계를 높여주는 일을 말합니다. 간단하게 작품 소개합니다. 구름이 무심탄 말이 아마도 허랑하다. 중천에 떠이셔 임의로 다니면서 구태야 광명한 날빛을 따라가며 덥나니. 고어를 그대로 사용하였는데요. 해석 살펴볼게요. 구름 그러면 현대어로 구름인데 간신, 신돈을 비유적으로 표현합니다. 상징하였다라는 표현을 쓰기도 합니다. 간신을 상징한다라는 말을 쓰기도 하는데 이 작품에서는 이제 신돈을 구름에 빗대서 표현했다라는 비유적인 의미로도 같이 봅니다. 구름이 무심탄 말, 욕심이 없다는 말, 사심이 없다는 말이 무심하다 그러면 감정이나 생각하는 마음이 없는 것을 나타내는데요. 사심이 없다는 말이 아마도 허랑하다. 허랑하다 그러면 허황되다, 허무맹랑하다, 거짓말이다 이런 의미입니다. 구름이 욕심이 없다는, 사심이 없다는 말이 아마도 거짓말이다. 중천에 떠 있어, 하늘 한가운데에 떠 있어서 임의로 다니면서, 마음대로 다니면서 공민왕의 총애를 등에 업고 함부로 행동하는 신돈의 모습을 드러냅니다. 구태야라고 했는데요. 현대어 구태여입니다. 광명한 날빛 그러면 밝은 햇빛인데요. 해는 흔히 임금을 상징하잖아요. 그래서 여기서는 임금의 총명을 의미합니다. 구태여 밝은 햇빛을 따라가며 덥나니, 따라가며 덮는구나. 그래서 초장, 중장, 종장 삼 장으로 된 시조입니다. 간단하게 작품 정리합니다. 갈래는 평시조입니다. 고려 말에 나온 작품이고요. 평시조란 시조 중에서 시조의 기본 형식을 가장 잘 지키고 있는 시조를 말합니다. 시조는 시의 종류상 넓게 정형시에 해당합니다. 성격은 풍자적, 우의적, 비판적이란 말 쓸 수 있는데요. 고려 말 간신배인 신돈의 행동을 풍자하고 있고요. 신돈의 행동을 비판하는 작품입니다. 우의적이란 표현을 썼는데요. 우의적이란 어떤 의미를 직접 말하지 않고 동물이나 식물, 사물의 인간의 생활 감정을 부여하여 넌지시 일깨워주는 방법을 말합니다. 임금인 공민왕의 총명을 광명한 달빛에 임금의 총명을 흐리게 하는 간신 신돈을 구름에 빗대어서 풍자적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표현법으로 풍유법을 이야기하고요. 의인법도 말할 수 있습니다. 구름이 무심하다라는 표현에서 의인법 얘기할 수 있고요. 또한 상징도 이야기를 하는데요. 이게 비유라는 표현도 많이 쓰지만 구름은 흔히 간신배를 상징하고 해는 임금을 상징하기 때문에 상징도 드러난다라는 말 쓸 수 있고요. 주제는 간신 신돈의 횡포를 풍자하고 있는 작품입니다. 특징으로 간신 신돈과 왕의 총명을 비유를 통해 또는 이제 상징을 통해서 표현하고 있다라는 말 쓸 수 있고요. 우의적 표현이 돋보이는 작품으로 흔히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